안녕하십니까. HRDIST 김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구성원이 알아야 할 성과관리의 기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음, 여러분들 구성원 입장에서 보면은 왜 성과관리 내가 알아야 되지? 리더만 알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동영상 강좌를 그 제작한 이유이기도 한데요. 성과관리는 사원부터 개인부터 단위 조직의 리더, 경영진, 씨이오까지 모두 다 똑같이 알고 할 줄 알아야 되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성과관리 제도가 도입된 회사라면 당연히 회사에 있는 성과관리 제도를 제대로 알고 그 내용에 따라서 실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성과관리 제도가 도입되지 않은 회사라면 그건 무관한 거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설령 성과관리 제도가 도입되지 않더라도 개인의 업무 목표 달성, 그 다음에 그것에 따르는 공정한 평가, 그에 따른 보상, 이와 같은 부분에 있어서의 공정성, 객관성을 유지하려면 성과관리에 관련되는 최소한의 기본적인 지식과 할 줄 아는 스킬을 모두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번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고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는 HRD 분야에서 이십 년간 재직하면서 특히 외국계 기업에 있으면서 한 십 년간은 성과관리 관련되는 실무를 담당했습니다. 그리고 인력개발팀장으로서 성과관리 관련되는 일정 부분에 대한 것을 주관하는 부서장을 또 체험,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회사 나와서 사업자가 돼서 십여 년 동안 이천십 년 이래로 성과관리 관련되는 컨설팅, 교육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결국 성과관리 부분에 대한 것은 작게는 뭐 인사평가, 넓게는 목표 설정부터 면담, 평가, 그 다음에 구성원의 역량 개발까지 큰 개념과 또는 그 어, 작은 마이크로적인 관점이 섞여 있는데요. 아무튼 이런 부분의 오해로 풀리는 것이 바로 성과관리에 대한 기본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와 같은 관련되는 강의를 했던 저의 실적들입니다. 공공이든 비영리든 또는 영리기업이든 많은 회사들이 이와 같은 성과관리 제도를 도입하고 있고 해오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책자들뿐만 아니라 구성원들도 잘 모르더라. 이게 현상입니다. 그래서 짧은 동영상이지만 여러분이 속한 회사에서 성과관리 제도가 있건 없건 성과관리의 기본을 여러분이 잘 알 수 있도록 이와 같은 동영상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화면 보시죠.
영어 알파벳 T입니다. 자, T가 모두 몇 개 보입니까? 질문이 좀 이상합니까? 자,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자, 알파벳 T가 여러분 눈에는 모두 몇 개가 보일까요? 한번 찾아보십시오. 하나만 보입니까? 두 개가 보입니까? 세 개? 또는 네 개? 제가 강의 나갈 때 항상 이 그 영어 알파벳 철, T자 갖고 활용을 하는데요. 뭐 네 개가 보이신 분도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만든 사람 모델을 보면은 왼쪽 그림처럼 위로 향한 T가 있고요. 오른쪽처럼 아래로 향한 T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알파벳 T를 놓고 이야기를 할 때 위로 바라보는 관점과 아래로 바라보는 관점이 있다면 어느 게 맞습니까? 사실 이와 같은 T를 온전하게 알려면 위로 바라보는 거, 아래로 바라보는 그 모두를 다 볼 줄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동영상을 통해서 소개하려는 성과 관리에 대한 이야기도 지금까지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것 인정. 또 한편으로 오늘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습득하시는 것이 있다면 그 부분까지도 포함해서 성과관리에 대한 여러분의 이해, 이해폭을 넓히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비록 짧은 시간의 동영상 강좌지만 이 교육을 통해서, 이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고성과 조직과 저성과 조직의 특징을 여러분이 이해할 수, 이해하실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성과관리의 필요성과 성과관리의 프로세스를 여러분들이 알게 됩니다. 중요한 건 이거죠. 구성원 입장에서 성과 관련해서 내가 알아야 될 게 있어? 특정한, 뭐 알아야 되는 지식과 특정한 지식, 스킬이 있어? 있습니다. 그 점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끝으로 결국 성과 관리든 무엇이라 부르든 회사 차원, 단위 조직 차원, 개인 차원의 목표는 달성해야 됩니다. 결국 일 년 동안의 활동은 개인, 단위 조직, 회사 차원의 목표 달성을 위한 건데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거냐라는 부분이 관건입니다. 그에 대한 이야기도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진행 순서는 보시는 것처럼 앞서 말씀드린 학습 목표 순서대로 전개가 될 겁니다. 이 중에서 가장 핵심은 구성원이 알아야 될 성과관리 기본으로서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것. 그 내용들이 여러분에 따라서는 낯설 수도 있고 이미 보아온 것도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오늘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제가 실무적으로 경험했던 것 중심으로 해서 특히 구성원 입장에서 알아야 될 내용에 대한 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고성과 조직과 저성과 조직의 특징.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고성과 조직의 안 좋은 점이 저성과 조직의 특징이 아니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풀어보시죠.
보시는 것은 통상적으로 조직 진단을 할 때 저성과라는 조직들에게서 발견되는 특징입니다. 열 가지가 추려지는데요. 이 열 가지 중에 몇 가지가 리더의 몫이고 리더에게 관련되는 거고 몇 가지가 구성원에게만 관련되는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 물론 구성원과 리더 모두에게 연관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제 지금 질문은 구성원에게만 관련되는 요인이 뭘까요? 몇 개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많습니까? 적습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열 가지 요인 중에 리더에게만 관련되는 것은, 리더 고유 역할에만 관련되는 것은 세 개가 있습니다. 목표, 전략, 그 다음에 의사결정. 이건 순수하게 리더의 몫이죠. 그래서 요거만큼은 여러분하고 무관합니다. 그러면 구성원과 관련되는 것은 그걸 뺀 나머지 부분, 헌신하지 않는다, 리더에 대한 팔로워십 부족하다, 부족하다, 역량과 자신감 부족하다, 근데 구성원 간의 갈등이 심하다, 그 다음에 서로 무관심하다. 그러니까 저성과를 나타내고 있는 조직이 보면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근데 이 항목들은 구성원들 간에서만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하면 저성과 조직의 특징을 보면 저성과 조직은 결국 리더의 탓도 있지만 구성원의 탓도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구성원에 관련되는 것만큼은 여러분들이 사실은 막아야죠. 그게 구성원에게 요구되어진 역할이기도 하고요. 반대로 뛰어난 조직을 보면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목표가 명확해요. 단위 조직의 목표가 명확하고 그 목표 달성을 위한 과제, 전략 과제가 명확하고요. 그 다음에 그걸 잘 해낼 수 있는 프로세스 또는 절차가 명확하게 잘 갖춰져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가장 그 목표 또는 일에 가장 부합된 사람한테 배정이 되어 있고 그 역할이 명확하고 책임 관한 규정이 명확하게 정리가 되어 있다. 이게 고성과 내는 조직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리더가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럼 구성원 입장에서 보면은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되고 내 책임 권한이 어디까지를 알 수 있다는 입장이 됩니다. 그런 조직이 낫겠습니까? 이게 불균형, 불명확한 조직이 좋겠습니까? 당연히 명확한 게 좋겠지요. 그러면 이렇게 명확해지려면 지기까지 필요한 게 뭐냐? 성과관리 제도라는 부분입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좀 리더 역량이 큰 것 같아요. 그죠? 고성과 조직의 특징은. 근데 저성과 조직의 또 요인을 보면은 구성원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성원 입장에서는 리더는 당연히 리더십 발휘를 잘해야 되고 리더의 역할을 잘해야 되는 건 당연하죠. 그러면 구성원은 구성원의 역할을 잘해야죠.
그래서 마치 리더에게 리더십이 필요하듯이 구성원들은 팔로우십을 발휘할 수 있어야 된다. 여기서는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면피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구성, 리더가 아닌 구성원이라면 당연히 리더에게 리, 팔로우십, 리더십 필요하듯이 팔로우십 발휘가 필요하다. 그 팔로우십이 가장 그 보편적인 팔로우십의 발휘의 가장 보편적인 특징 또는 행동, 구체적인 행동들을 알고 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정보를 드린다면 시중에 팔로우십으로 검색을 하면 뭐 한글로는 팔로워도 있고요. 영어로는 똑같습니다. 팔로우십. 이걸로 검색을 하면은 여러 사람이 뜨는데 이걸 주창한 사람은 보편적으로 로버트 E 켈리라는 교수가 천구백팔십팔 년 미국에서 발행했던 이 책이 사실은 시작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통용하고 있는 팔로우십의 속성에 가장 부합된 개념을 주장한 사람은 로버트 E 켈리 교수예요. 그 책이 국내에도 출간은 돼 있는데 지금은 이제 찾기 어렵죠. 어쨌거나 지금 국내에서 보면 그 관련되는 뭐 삼성경제연구소에서 발행된 보고서도 있긴 있습니다. 이건 구입할 수가 있고요. 근데 그 최초 나왔던 책의 그거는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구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어쨌거나 우리가 얘기해야 되는 팔로우십의 그 주창자는 로버트 E 켈리 교수의 이야기를 참고를 해야 된다. 따라서 그분에 따르면 팔로우십은 구체적입니다. 명확합니다. 그래서 팔로우십을 잘 갖춰주고 있는 사람 보면 자기관리, 조직에 대한 헌신, 그리고 용기, 성실, 신뢰간다. 용기 부분은 어, 여러분 어떻게 느낄지 모르지만은 내부 고발자, 그러니까 그 조직의 성패를 위해서는 뭔가 아닌 것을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용기, 그런 부분도 사실은 갖춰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조직의 목표와 과제, 문제 방법에 대해서 독자 생각, 그 독자 입장도 그 입장에서 생각도 하고 마치 조직의 리더처럼 조직의 목표 고민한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달성할 거냐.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할 때 항상 그 예시 드는 게 그 팔로우십이 가장 발현된 사람, 뛰어난 사람의 모습을 보면 리더와 진배가 없대요. 그래서 명함을 보기 전까지는 누가 팔로워고 누가 직책자인지를 헷갈린답니다. 그게 가장 그 팔로워로서의 발달된 상태. 따라서 팔로우십의 발휘가 극단적으로 그 정점에 달아됐을 때는 거의 리더다. 바꿔 얘기하면 리더, 직책자가 된다는 얘기는 팔로우십 발휘가 다 성, 성숙되었을 때 비로소 리더가 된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그 유형을 그 로버트 켈리 교수가 서베이해 보니 잘 나가는 조직들, 남다른 조직들의 특징을 보니 구성원들이 남다르더라. 그래서 서베이를 해보니까 뭔가 유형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 X축, Y축이 있는데요. 어쨌거나 팔로워들, 단위 조직에 봤을 때 진단지를 통하면 이 다섯 가지 유형을 구별할 수 있다. 가장 좋은 것은 모범형, 스타형이라 부릅니다. 그 다음에 가장 많은 사람, 보편적인 것은 실무형이에요. 그 다음에 드문드문 고립형, 순응형, 그 다음에 좀 많은 것으로는 그, 아, 순응형, 그 다음에 그 적은 것으로는 고립형과 수동형이 있습니다. 뭐 영어로 여러분 보시면 더 쉬울 겁니다. 그래서 실무형이 그러면 좋은 거냐? 사실 실무형은 대개 특징은 우리 뭐 다음에도 설명드리겠지만은요, 눈치 본다. 그러니까 실무형의 단점은 눈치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것은 내가 속한 조직에 있어서의 구성원들이 조직 입장 보면은 실무형에서 모범형으로 점점 발전해 가야 된다라는 게 그 이 로버트 켈리 교수의 요구사항입니다. 그래야 된다, 조직은. 그래서 예시 들 때 한번 여러분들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맞춰보세요. 예전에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에 일요일마다 하는 무한도전이 있어요. 자, 무한도전의 리더는 누굽니까? 자, 무한도전 팀이라고 칠게요. 리더가 누굽니까? 유재석이라고 그러죠. 대부분은. 아닙니다. 김태호 피디죠. 김태호 피디가 그 출연진의 생사 박탈권, 연봉 책정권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프로그램 기획 모든 게. 그런데 많은 사람이 유재석이라고 생각해요. 왜? 하는 게 거의 뭐 리더급이에요. 그죠? 프로그램의 시청률도 고민하고 그 프로그램이 잘 진행되도록 다독거리도 하고, 그죠? 그 솔선수범도 하고 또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 리더는 아니지만 거의 리더에 주는 모습을 하고 있더라. 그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그 스타형, 모범형, 모범형에 가까운 팔로워입니다. 아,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과 같이 근무하는 선후배들이, 동료들이 다 유재석 같아. 물론 이제 여, 여러분 포함해서 딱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삼성경제연구소에서 발행된 그 보고서에 보면 유형을 제가 그 요걸 드린 거, 알려드린 거는 책이 워낙 그 오리지널 책이 품절되고 구하기 어려우니까 그나마 요약본이 요 보고서입니다. 그게 보면은 요 내용에 대한 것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실무형이 꼭 좋은 거는 아니다. 아쉬운 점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눈치 본다는 거. 그 다음에 그 스타형 쉽진 않다. 그렇지만 그걸로 지향해야 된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에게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은 현재 여러분이 속한 조직에서 팔로워로서 어떤 유형입니까? 앞에 계신다면 제가 일일이 다 여쭤보고 싶은데요. 한번 양심껏 한번 <laughs> 여러분들 말씀해 보세요.